돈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돈이 가져다주는 초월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돈이 우리에게 지혜를 가져다 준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하나님을 대적할 만한 존재로 돈을 언급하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유다에게도 이 돈의 욕망을 이용하여 사탄이 다가왔습니다. 유다는 마치 노예를 팔듯이 예수님의 몸값을 흥정했습니다. 완전히 돈 때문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돈 때문에 유다의 인간적 지혜가 극대화된 것입니다. 그동안에도 이 대제사장과 기득권 세력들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한 수많은 권모술수를 모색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에게는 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반역 음모로, 또 유대인들에게는 성전 붕괴에 대한 예언을 근거로 삼아서 성전 모독죄로 고발하려는 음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이 반로마 정서가 강력히 드러나는 이 유월절 기간에 하기에는 명분이 부족했던 거죠. 성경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유다의 제안을 받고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다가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한 것, 이 부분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동안은 이 민란이 일어날까 두려워해서 아예 유월절 기간에는 하지 말자라고 했던 그들이 이렇게 갑자기 적극적으로 태도가 바뀐 이유는 무엇일까요? 구약 성경에서 신명기의 법을 찾아냈기 때문이라는 해석 외에는 달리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대제사장들이 유다와 의논하다가 논의하다가 기뻐하며 돈을 주기로 한 결정적인 비밀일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자 놀랍게도 소요는 아예 사라집니다. 하루 이틀 전까지만 해도 민란을 두려워하던 이 제사장들과 이 기득권들이 이렇게 담대하게 십자가에 매달 것을 요청하고 또 몰아붙였던 것은 누군가 그런 아이디어를 심어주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정황상 저는 그 아이디어의 주체가 가룟 유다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이 유다에게 임한 이 돈이 주는 지혜는 정말 놀랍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돈 때문이었습니다. 삼 년 동안 함께 했던 예수님의 제자였어도 소용없었습니다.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에 떡의 문제가 그 시작이었던 것처럼 유다는 그 시험에서 넘어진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돈을 묵상합시다. 돈, 성공, 부요를 위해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면 그 마음을 버리십시오. 우리는 돈이 아니라 주님을 믿어야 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돈 앞에서 갑자기 지혜로워집니다. 돈을 벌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순수함을 상실합니다. 겉은 아름다워 보이지만 이미 속은 음흉해졌고 그 무너진 곳에서 하나님은 이차적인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돈이 전부가 된 것입니다. 주님, 이 시간 마음에서 돈을 버리기를 원합니다. 돈 때문에 예수를 믿는 모든 행위들을 버립니다. 오로지 주님께로 우리의 시선을 고정합니다. 돈으로 인한 지혜가 아니라 주님으로 인한 지혜를 구합니다. 주님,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